동은아, 아까 경황이 없어서 얘기도 잘 못했네. 어떻게 우리 이런 데서 딱 만나. 반가워라. 혹시 지금 시간 돼? 우리 얘기 좀 하자. 지금. 어? 살려줘. 나 한 번만 살려줘, 동은아. 그땐 내가 실수했어. 아니, 이해해달란 말 아니야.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. 정말 미안해, 동은아. 나 평생 속죄하면서 살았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. 너도 알잖아. 나 세탁소집 딸인 거. 그때 정말 어쩔 수가 없었어. 근데 우리 그때 다 너무 어렸잖아. 다 실수하면서 크는 거잖아. 아! 너 미쳤어? 나 스튜어디스야! 아, 아니야, 맞아, 맞아. 정말 미안해. 내가 정말 죽을 죄를 졌어. 어? 근데 동은아, 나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? 제발 우리 시엄니한테 얘기하지 말아줘. 아니, 제발 연락 끊어줘. 제발 결혼까지만, 응? 나 이 결혼 안 하면 퇴직 신청도 해놓은 상태라 정말 나 진짜 갈 데도 없고 나 진짜 죽어! 그래서 뭐? 뭔데 이 씨발년아! 너였어? 미친년이. 나 이제 죽을 때까지 네 편이야. 뭐부터 하면 돼?